네, 이제 백거이의 장한가 공부하셔야 되겠습니다. 장한가는 정말 유명한 한시이죠. 예, 누구의 고사를 다뤘습니까? 네, 당 현종하고 양귀비 이야기가 여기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수업이 고전 강독인 것만큼 중국 고전에서 유명한 작품을 계속 읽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어떤 작품은 너무나 유명하죠. 이 작품이 바로 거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길지만 한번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첫 부분 보시면은 여러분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입니다. 이거 총이었죠. 그런데 여기서는 쫑으로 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뜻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때는 중복으로 겹쳐서 뭐 이런 뜻이었는데 여기는 어떤 뜻입니까? 여기는 중시하다. 예, 그럴 때는 중요시하다. 이럴 때는 쫑으로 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표현입니다. 경국지색. 네. 나라를 기울일 만큼 아름다운 어떤 여인을 일컬을 때 그때 이제 이 표현을 많이 씁니다. 자, 그리고 이거 뭐 계속 나왔지만 예, 그래도 한 번 더 가져왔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안 나온 것 같긴 한데 예, 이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죠? 요게 이제 우리 규성할 때 봤는데 요 밑에 있는 거 요거 있죠. 이게 이제 계속 바뀌면서 부수가 예. 아, 이거 보시다시피 여러분 이 우리나라 말에서는 똑같은데 규 한국 한자음, 근데 중국어에서는 발음이 바뀌어요. 그래서 주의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요 중자 말고 이것도 보셔야 돼요. 이게 또 두 가지로 발음이 납니다. 뜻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요거는 아침이란 뜻일 때는 짜오라고 해야 돼요. 그런데 차오로 읽어야 될 때가 또 있어요. 조금 이따가 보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粉带 이거는 뭐, 예, 여러분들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아, 한국 한자음과 좀 알아두셔야 될 간체자를 보셔야 되겠는데 간체자는 없습니다. 예, 하나도 없죠. 바뀌어야 될 거는 물론 많지만 제가 특별히 설명을 드려야 될 게 없어요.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경국지색 할 때 경국 말씀드렸고 그러면 이제 특별히 말씀드릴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바로 이제 해석을 한번 해 보셔야 되겠어요. 같이 한번 해석을 해 보시죠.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장한가는 백거이가 쓴 시 중에서도 특히 구어체에 가까운 표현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니 이런 표현이 이때 벌써 쓰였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지금 몇몇 그런 경우를 보시게 될 거예요. 아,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처음에 한나라 황제, 그렇죠.
한나라 황제가 여색을 중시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는 예뻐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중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국, 나라를 기울일 만큼 그렇게 아름다운 미인에 대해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건 우리 나왔었죠. 환우할 때 그 우자입니다. 이렇게 우자로만도 쓰이는데 이게 뭐냐면은 여기서는 이제 어자를 다스리다라고 해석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천하를 다스린 지가 오래되었는데 해가 많이 지났는데도 이런 미인을 얻지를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런 不得한 이거 지금 현대에서 계속 쓰는 표현입니다. 이게 벌써 이때 벌써 썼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런데 그런 사정에 있었는데 양씨 집안에 어떤 여자가 있었는데 이제 막, 이게 처음이란 뜻인데 이제 막 이런 것도 돼요. 영어식으로 하면은 마치 이제 완료형을 뜻하는 그런 뜻을 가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제 막 성장을 했어요. 장성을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양귀비겠죠. 원래 이름은 양옥환이라고 합니다. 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 사람이 깊은 규방에서 길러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지를 못했어요. 이 얼마나 지금 보면 구어체에 가깝습니까? 그쵸? 정말 구어체에 가까운 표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낭중지추 아시죠? 예. 사람이 뭐 뛰어나면은 무슨 주머니 같은 데 들어있어도 네, 송곳처럼 톡 튀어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하늘이 낳아준, 하늘이 내린 그런 아름다움과 어떤 그 여러 가지 이제 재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색을 겸비했다 이런 거 할 때 이제 여질 이거를 이제 같이 얘기 이런 식으로도 쓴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하늘이 낸 미모와 자질이 이거를 이제 스스로 버리기에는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뭐냐면 낭중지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침이죠. 하루 아침에 뽑혀가지고 선발되었어요. 임금의 곁에 있게 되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여자가 한번 얼굴을 이렇게 고개를 탁 머리를 돌리니까 그 웃음 한번 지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100가지 아름다움이 생겨난다. 요거 이제 비유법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름다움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 그 원끝 그대로 해석하면 너무 이상합니다. 그죠?
예, 그랬는데 이제 궁궐이 많겠죠. 예, 6개의 궁궐. 이 궁궐, 저 궁궐에서 이제 분첩을 가지고 화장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궁녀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아주 많겠는데 이 양귀비한테 밀린 겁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이걸 비유법으로 표현을 했냐면은 얼굴색이 예, 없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부분, 예, 해석을 잘 하셨을 것 같고요. 이제 다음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음 부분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거 츠 했는데 사성이고 이거 사액을 내리다, 이 기억하십니까? 예, 그겁니다. 여기서 시키다라는 뜻도 되겠어요. 이제 이 환관 고력사 이 사람이 이제 중요한 사람인데 예, 등장은 안 해요, 여기. 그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을 시켜가지고 여러 가지 일을 합니다. 예, 그 중에 양귀비도 이제 발탁을 해가지고 뭐 어떻게 저떻게 예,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화, 예, 이성인 거 아셔야 되겠어요. 한국 분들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게. 예. 자, 그리고 중국 분들은 이거 예, 한국 한자음 조금 이따가 보셔야 되겠어요. 네, 지아오 이거 파악을 하셔야 되겠어요. 일성이라는 거. 자, 그리고 이건 많이 했죠. 그죠? 예. 그리고 야오 흔들다, 흔들리다. 조금 이따가 이거는 진부야오 이게 뭔지에 대해서 말씀을 제가 좀 드려야 되겠어요. 이거 이성으로 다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 아셔야 되겠어요. 부롱. 그리고 여기 이 줄에 특히 많습니다. 그죠? 다 파악을 하셔야 되겠어요. 요게 이제 샤오, 예, 소자인데 요렇게 된다는 걸 아셔야 되겠고, 여기서 드디어 이제 나왔습니다. 문제 조자. 한국어로 하면은 다 그냥 조자예요. 그런데 여기서는 조정, 대궐의 어떤 특정한 장소죠. 조회를 하는 장소. 그거, 예, 여기서는 이제 조회를 하다 뭐 그런 식으로 쓰여야 되겠는데, 그렇게 쓸 때는 차오라고 해야 됩니다. 짜오가 아니에요. 헷갈리죠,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두 가지가 나왔어요. 중자 그리고 조자. 여러분들 요게 이제 발음이 다른데 이유는 예, 뜻이 다르기 때문이다. 예, 요거 좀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예, 요게 이제 짱하고 누안후 쉬운데 그래도 이제 처음 나왔으니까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서 이제 한국 한자음도 여러분 체크해 보시죠. 그리고 이건 이제 많이 나왔지만 그래도 이게 요 부분이 현대에서는 요렇게 바뀐다는 거, 예, 이거 사소한 건데 모르고 넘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거는 안 어렵고, 예, 교자가 이제 요렇게 돼야 된다는 거, 그죠? 예, 이자도 계속 나왔습니다, 여러분, 그죠? 그런데 한 번 더 가져왔습니다. 예. 그리고 찐뿌야오 할 때 요거 이제 조금 이따 이제 확인을 같이 하셔야 되겠어요. 요건 바꾸는 거 이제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해석을 한번 같이 해 보셔야 되겠는데, 예, 제가 지금 잠깐 보니까 오타가 나서 바꿨습니다. 이거 골자로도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미끄러운 거니까 활자로 돼야 됩니다. 예, 제가 잠깐 바꾸고 왔습니다. 이거 착각하기 쉬워요. 저도 아마 이거 급하게 치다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골개미 할 때 뭐 그런 거하고도 약간 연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미끄러운 거니까 활자라고 읽으셔야 돼요. 자, 이제 다음 화면에서 해석을 좀 같이 해보기로 합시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봄 날씨, 봄에 날씨가 추운데, 예, 그런데 식혀요. 예, 식혀가지고, 예, 무엇을 시켰나? 목욕을 시킵니다. 어디에서? 화청지라는 데가 있어요. 별장 같은 데인데, 요런 데 가서 목욕을 시키도록 고력사가 이제 양귀비하고 다른 사람들하고 다 짜놓고 합니다. 그때 이제 현종을 여기에 출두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양귀비 모습을 한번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역사적으로 너무나 유명한 장면이죠. 예. 여기 보시면은 온천물이 매끄러워가지고, 예, 이게 이제 이거 이 지방이 엉켰다. 뭐 직역을 하시면 이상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방 보시면은 이거 순 지방 덩어리를 보시면 굉장히 하얗거든요. 그거 비유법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백옥 같은 그런 피부를 이야기할 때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온천물이 매끌매끌하니까 그걸로 백옥 같은 피부를 이렇게 씻고 있었어요. 예, 그거를 이제 고력사가 짜가지고 그런 장면을 연출시키고 당현종이 이제 거기 출두해가지고 그걸 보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시녀를 부축해가지고 시녀가 이제 이 양귀비를 부축해서 일으키는데, 이것도 사실은 다 대본을 짜놓고 이렇게 연기를 한 거거든요, 사실은. 너무 이제 예쁘고 가녀려가지고 힘이 하나도 없는 식으로 이렇게, 예, 이런 분위기를 연출을 하는 겁니다. 비로소, 예, 이때는 이제 이 시자를 처음으로 비로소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되겠어요. 비로소 이때가 시가 이제 이, 그, 저 할 때 이로 많이 쓰여요. 그죠? 비로소 이때가 새로, 예, 양귀비가 은택, 그러니까 승은을 입은 그런 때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양귀비의 외모 묘사를 좀 하겠어요. 얼굴은 얘기를 안 하고 몸매나 이런 거 얘기 안 하고 바로 그냥 굉장히 간접적인 표현을 씁니다. 지금 보면은 구름 같은, 이게 이제 기민머리죠. 구름 같은 기민머리에 얼굴은 꽃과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금보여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이거 여러분 저하고 같이 찾아보셔야 되겠어요. 금보여가 과연 무엇입니까? 이리로 왔네. <clears throat> 예.
보요 중에 금으로 되었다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찾아봤거든요. 여기서부터 이제 같이 찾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금보요는 제가 이렇게 그냥 한자로만 치면 아마 이제 중국어 관련 이미지들이 이제, 아, 예, 중국에서 제공하는 게, 이거 여러분 아시죠? 요거 대충 이제 다 이런 것들이에요. 뭡니까? 굉장히 하늘하늘하게 만들어가지고 잘 흔들리는 그런 머리 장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잠깐 한번 이게 요런 상태이기 때문에 한글이 없어서 아마 전부 이제 한, 예, 나왔, 아, 예, 바이뚜 나왔습니다. 예, 그러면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바이뚜 들어가서 <clears throat> 보시면 조금 밑으로 아마 내려, 요게 이제 수식하는, 예, 머리 장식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결정적인 단어를 제가 이제 아마 보러 드려야 될 건데, 아, 이겁니다. 예. 행동을 할 때 걸음을 걸을 때마다 어떻게 됩니까? 흔들린다. 따라서 이것을, 예, 뭐라고 칭하냐고 하냐면은, 예, 보요라고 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아, 예. 우리 알 거 다 알았습니다. 한국어에서도 이런 정보를, 아, 이 금보요 해놨네요. 제가. 예. 찾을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은, 예, 뭐라고 나오네요. 그죠? 아, 여기 바로 나오네요. 예. 금보요는 여성의 머리 꾸미개, 머리 장식이다. 금으로 만든 떨리는 이 잠, 이 비녀 같은 뭐 비녀 장식 이런 건데, 보요는 머리 장식인 떨잠을 말한다. 걸을 때마다 흔들리도록 만들, 아, 예. 그렇죠. 이제 크로스 체크가 됐으니까 이제 금보요가 뭔지를 여러분들 다 아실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예, 이런 게 있었다라는 거를 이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예, 그러니까 구름 같은 머리, 꽃 같은 얼굴에 금보요라는 이런 머리 장식을 하고 있었고, 그런 상태에서 부용 장식이 달린 그런 휘장 안에서, 부용 장식의 휘장 안에서 따뜻하게 두하면 시간을 보내다는 라는 말이거든요. 봄, 밤입니다. 봄밤을 이렇게 보낸 거예요. 현종하고 당현종하고 이제 서로 마음이 맞아서 봄밤을 같이 보냈다 이런 말이죠. 제가 이제 이 양귀비하고 현종 찾아본 결과로는 두 사람이 마음이 그렇게 잘 맞았는데 특히 음악에 대해서 서로 이제 견해가 일치했다고 해요. 그래서 밤새는 줄 모르고 음악을 들으면서 시간을 보냈다. 이런 얘기가 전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보면은 무슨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봄밤은 예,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일때는 고되다가 아니라 예, 너무나도 짧아서 해가 높이 떠서야 일어났다라고 하네요. 예. 그리고 여기 지금 안 보이는데 잘 요거를 제가 탈출을 해가지고 보겠습니다. 이때부터는 이게 막 전부 구어체입니다. 그죠? 이때부터는 군왕이 뭐를 안 했다고 하는데 뭐를 안 했습니까? 아침에 조회 보는 것, 아침에 조회 보는 이 행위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 늦게까지 깨어 있어가지고 아침에 못 일어난 거예요. 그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예. 자, 여기까지 하시면은 첫 두 단락 무사히 잘 해석을 하셨던 것 같고, 예, 잠깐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